오일 매도 신호 나오네요. 너무 큰 <laughs> 장대 음봉이. 아, 참. 일단 눌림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7677 부근에 7677. 너무 장대 음봉이네요. 자, 7677 체결되시면 손절가 18틱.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77까지 체결, 손절가 18틱. 95. 시장이 개장을 했는데 아직까지는 지금 움직임 나오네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일단 바로 단청은 완료가 되셨고, 자, 57 20tick까지 완료되면 손절가 본절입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20tick도 바로 완료. 자, 손절가 본절 잡고 추세 홀딩 해보고요. 50이 깨지면 일단 50대 지지받으면 반등을 할 수 있는 구간이지만 우리 추세는 항상 그렇듯이 50tick까지 열어둘게요. 네, 수익 가져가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행보가 좀 길었죠, 우리 진입가 부근에서. 자, 어쨌든 50이 깨지는지 보면서 50대 반등하면 다시 중심선까지 오를 수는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 원래 가져가는 대로 추세는 50tick까지 열어두시고요. 자, 50tick까지 가져가시다가 본인 역량에 맞게 30tick이든 40tick이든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47 라인 30tick 일단 57.50이 깨지는지 지켜보고 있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일은 뭐 50대 뚫리면서 자, 추세 무난하게 지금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는 30tick까지 완료됐고, 다시 한번 자, 37 라인 40tick까지 또 빠져줄지. 일단 미장개장 5분 전이고, 오일은 추세선 바로 위쪽에 전고점 자리 59네요. 59. 59 깨지면 정리하세요. 오일은 다시 우리 50tick 추세 완료 자리 터치 해주는데, 이 자리 깨지는지 지켜보고 다 정리하고 57불 무너지는지 일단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일은 우리 50tick까지 추세 마무리.